슬금슬금 카메라 슬금슬금 빵!
남았습니다.
적제.
아니 나이소가 냄새를
타이밍도
예.
기가 막히게 맡네 이게. 와.
뒤 벌써 돌았습니다. 자, 언제 보내나요?
지금 자 먹으러 가나요? 먹으러 가나요?
아, 먹어야 되는데.
먹으러 가나요? 아니 스카이가 맛있어요 진짜.
여기 마지막은 내가 처리했.
저기요.
아, 이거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는 위치죠.
이야.
야, 어질어질합니다.
아, 이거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는 위치죠.
이야.
야, 어질어질합니다.
안녕. 미드를 민 게 아니고 미드에 갇힌 겁니다 지금.
나가는 거는 위험한데요.
그냥 W입니다. W.
나머진 적 양파.
왼쪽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왼쪽. 와 진짜.
와.
야, 스파이크 줘라.
재장전 중.
이건 줘야죠.
네.
예, 스파이크는 줘라.
예. 2층에 걸어놨어요 줄.
예.
빨랫줄에 걸리기 직전입니다.
자.
아니
아니 이거는
아니 lurking만 해요 지금 보면.
피닉스가
아, 같이 맞았어요.
했네요. 너무 못해요.
자. 근데 뒤는 어떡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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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지뢰.
여기야.
저방복. 와! 본인도 미안하다라고.
아 본인도 그러네요.
예.
예. 오, 내려갑니다.
이거 카메라 카메라.
샷이 미쳤습니다.
야,
여여여여.
이거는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지금
죄송한데
나가.
진짜 이게 이걸 잘해요. 자, 도들리죠.
줬고요. 조심해라.
자, 그러면 여기서 빵!
괴물 간다.
심해. 가자 가자.
이거 웬만한 배짱 아니면 세이브 해야 될걸요?
큰일 나나요, 강타.
와, 진짜 뭡니까? 대운이에요. 와, 지뢰다!
아, 너 거기서 쓸 줄 알았다.
야, 어딜 봐야 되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잠시만요. 이러면 정찰용 화살.
했는데,
앞쪽을 정찰한 놈들이 저기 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야! 와우! 못 봤어요! 이게 오히려 오류가 났죠?
아니 덕질 한복판.
아니
아니 이거는 아니 제가 잘못 본 거 아니죠?
진짜 뭐죠? 아니!
가운데.
예.
어? 정찰용 화살! 와!
와.
예. 자, 이제 화살 박혀요. 화살 박혀요. 정찰용 화살!
아니,
어딨어? 너 어딨어? 너 어딨어?
여기요.
어.
발로란트가 이렇게 쉬웠나요?
이야.